이제 대학병원에서 정밀 검사 받은 결과 받는 월요일이 되었어요. 이때는 두 시까지 오라 해서 결과를 들으러 갔는데 엄마랑 갔어요. 유방외과 진료실에 들어갔어요. 근데 모든 검사의 결과가 다 나온 건 아닌데 씨티랑 엠알아이 판독 정도는 나왔고, 근데 무슨 타입인지는 안 나오고요. 뼈랑 다른 장기의 전이는 없었고요. 그런데 씨티상에 봤을 때 쇄골 왼쪽 부분, 제가 왼쪽에 유방에 혹이 있잖아요. 거기 위쪽 여기 부분에 림프절 부분이 보인대요. 그래서 여기에 전이된 게 아닌가 의심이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초음파를 하면서 생검 바늘 넣어가지고 조직을 떼내는 그거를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이게 전이가 된 거면 삼 기 아니라면 이 기라고 하는데, 이 조직 검사를 하고 나면 또 일주일 뒤에 검사 결과가 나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비알씨에이 검사, 브라카 검사라고 유전자 검사를 하는데 이게 안젤리나 졸리가 했던 검사인 것 같아요. 유전적으로 유방암과 난소암을 일으키는 유전자가 있는지 이런 게 있게 되면 가족들 모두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사십 세 이하의 유방암 환자면은 보험이 또 적용돼서 십만 원 정도 가격으로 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것도 했습니다. 이거는 피 검사를 했어요. 혈액을 뽑아서 검사를 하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유방암 치료를 하면 조기 폐경이 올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제가 결혼한 지가 칠 년이 넘었어요. 칠 년 반, 팔 년 가까이 됐는데 아기가 없이 살 건 아니었지만 처음에는 좀 신혼을 즐기자라는 생각으로 아기 가지는 걸 미뤘어요. 피임을 했고, 그러다가 나중엔 제가 가게 일을 하게 되니까 욕심이 나잖아요. 가게를 더 키우고 싶고 뭔가 내 일을 더 하고 싶고 이런 생각에 가게 만 사 년을 했는데 그동안은 또 아기 가지고 이러면은 그럴까봐 저 나이 먹는 건 생각도 안 하고 계속 아기 가지는 걸 미뤘어요. 이제는 좀 늦은 것 같아서 사실 올해 여름쯤부터는 그냥 생각하지 말고 애기 가지자라는 생각으로 유방암이 되면서 조기 폐경이다, 난임이다, 불임이다, 뭐 난자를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이게 안 가지는 거랑 못 가지는 거랑 정말 천지 차이인 것 같아. 목 여기 쇄골 쪽에 초음파를 하면서 여기 부분 마취를 하고 멍이 없어졌네요. 그때는 엄청 멍이 많이 들었었는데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로 조직 검사를 했어요. 여기는 혈관이나 이런 게 많아서 주사 그 마취액을 많이 하지 않고 조금씩 해가면서 이렇게 초음파를 보시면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직을 하는데 마취를 해서 아픈 건 아닌데 좀 많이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또 마취가 안 된 부분에 바늘이 갔을 때 좀 아파서 아 이렇게 해서 추가적으로 마취를 조금 더 하고 이러면서 했는데 아기를 못 가질 수도 있다 이런 말까지 들어놓으니까 맞췄던 것 같아요. 막 눈물이 줄줄줄줄 막 나는 거야. 막, 막 울고 있어. 그러니까 아프셨어요? 서러워서요. 쇄골 쪽에 추가 조직 검사를 했는데 일주일이 걸린다니까 다음 병원에는 일주일 후인 십이월 십이일에 오라고 했거든요. 그럼 일주일이 비어요. 가게를 정리할 시간이 생기는 거죠. 사 년 동안 했던 강아지 수제 간식집 마지막에 인사를 잘 해야 되는데 인사할 시간이 주어졌어요, 저한테. 결과를 기다리는 일주일간 아무것도 안 하면 하염없이 시간 너무 길 텐데 몸이 막 엄청 막 여기가 아프고 뭐 불편하고 똑같아요. 평소랑 똑같은데 마음만 <laughs> 힘들 뿐. 가게 고별전을 준비하고 토요일에 고별전을 하고 많은 분들의 응원 속에서 잘 끝냈고요. 결과 들으러 갔다가 쇄골 쪽 전이가 의심되어 추가 조직 검사를 해놓고 또 모두가 길고 긴 어두운 터널에 갇힌 느낌이다. 이 긴 시간을 잊고자 몸을 부지런히 움직였다. 고별전도 하고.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쇄골 쪽에 전이가 의심된다고 추가 조직 검사를 했던 결과를 들으러 가는 날이에요. 오후 늦게 갔습니다. 전이가 아니래요. 개인 병원에서 이 조직 검사했던 슬라이드도 대학병원으로 보낸 거, 그걸로 이제 유방암의 타입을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유방암의 타입은 이제 검색해보면 나오지만 호르몬 타입, 헐투 타입, 삼중음성이라는 게 있어요. 삼중음성이에요. 저는 표적치료도 안 되고 이게 예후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치료의 폭이 좁은 거죠. 선택의 폭이 좁기 때문에. 이 치료는 선항암 후수술로 항암을 먼저 한다고 해요. 약 육 개월 정도 항암을 할 텐데 처음에는 일주일 간격으로 항암 주사를 링거 형식으로 맞나 봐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삼 주 간격으로 맞는데요. 제가 설명을 들었는데 진료실 안에서 정신이 없었어요. 약간 좀 삼중음성이라는 말에 미리 검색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 저거 아니면 이거다, 뭐 중에 하나다 했지만 가장 최악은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또 항암치료 시작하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겠죠. 그때 말씀드릴게요. 항암치료를 육 개월 정도 하고 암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수술을 한다라는 거. 만약에 수술을 먼저 하게 되면 삼중음성의 경우 보험 적용이 안 된다고, 그래서 반드시 항암을 먼저 하는 타입이라고 해요. 난소 기능을 억제하는 주사를 맞는답니다. 제가 십이일에 갔을 때 그 다음 주 수요일부터 항암을 시작하기 위해서 미리 난소 기능 억제 주사를 맞는데 수요일에 맞자 하더라고요. 십이월 십사일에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항암제를 투여하게 되는데 암세포처럼 빠르게 증식하는 모든 세포들을 공격을 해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왜 머리가 빠진다고 알고 있잖아요. 뭐 손톱, 발톱 왜 색깔이 변하거나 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다른 세포들에 비해서 머리카락이나 세포 주기가 빨라서 빠르게 자라는 세포라서 항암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같은 공격 대상이 되니까 머리도 공격을 해서 머리카락도 빠지게 되는 거고, 난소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생리 주기가 있으니까 얘도 활동을 하니까 항암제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난소 기능 억제 주사를 맞게 되면 난소의 기능을 잠시 잠재워서 항암제의 공격을 최소화하겠다는, 완벽하게 제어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소화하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치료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의 문제는 폐경의 증상을 겪는다는 거죠. 사 주에 한 번씩 맞아주는데 폐경처럼 질 건조증이 올 수 있고 성욕이 감퇴되고 관절통이나 근육통, 안면 홍조 부작용이 있다는 걸 고지받았습니다. 항암 치료를 하는 육 개월 동안 맞는다고 해요. 그리고는 멈췄지만 생리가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대요. 물론 육 개월이나 일 년 뒤에 돌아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 확률이 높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연령대에 따라 다른 것 같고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돌아오는 경우가 뭐 삼십 퍼센트라고 말하지만 제 나이가 만 서른여섯, 내년이면 서른일곱, 어쩔지는 뭐 되어봐야 아는 거죠. 어, 그리고 첫 항암에는 입원 안 돼요. 다음부터는 매주 외래로 와서 맞고 집으로 가는 걸 한다는데, 항암을 정맥으로 주사를 맞아야 되기 때문에 심장 근처에 피부에다가 장치를 심는데 입원을 할 때 알려드릴게요. 십이월 십사일에는 제가 이제 항암 치료를 먼저 하기로 했기 때문에 난소 기능 억제 주사를 맞으러 갔어요, 병원에. 난소 기능 억제 주사의 이름은 졸라덱스 대포 주사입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주사의 케이스 박스 안에 그 주사가 들어있어서 간호 선생님께서 이렇게 열어주셔서 이렇게 봤는데 바늘이 너무 굵은 거예요. 진짜 어떤 느낌이었냐면, 물론 그 제가 너무 긴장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보통 보던 주사 바늘보다 훨씬 굵어요. 그 요구르트 빨대 느낌? 피하 지방용이라서 이제 뱃살에 맞거든요. 누워서 맞는데 뱃살을 이렇게 확 움켜쥐어요. 이 주사는 조금 아파요 이러면서 푹 꽂아서 쑥 놓고 쏙 빼요. 약이 들어가는 시간은 굉장히 짧은데 주사 바늘이 커서 요구르트에 빨대 탁 꽂는 느낌? 정말 아 아찔했어요. <laughs> 배꼽 옆에 오른쪽을 먼저 맞았는데 다음 달에 사 주 뒤에는 왼쪽을 맞고 그 다음에 오른쪽 맞고 왼쪽 오른쪽을 번갈아 가면서 <laughs> 사 주 뒤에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이 고통을 아니까. 배에다가 요구르트 치고 빨대 팍 꽂는 느낌? 보험이 안 돼서 십팔만 원가량인데 치료의 목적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라고 보호의 기능이라서 보험은 안 된다고 합니다. 제 치료 방식에서는. 입원 전에 피씨알 검사를 하는데 이제 월요일에 입원을 하니까 수요일에 온 김에 하면 안 되냐 이러니까 그 피씨알 검사를 하고 사십팔 시간 이내의 것을 유효로 본다라고 해서 금요일에 와서 피씨알 검사를 해야 한다더라고요. 오늘 촬영하고 있는 날, 오늘이 그 금요일이에요. 십이월 십육일. 오늘 가서 코 찌르고 왔어요.
그리고 입원실을 정하는데 처음에는 엄마가 보호자로 해주기로 했는데 월화수목 이렇게 사 일 입원할 예정인데 보호자도 환자처럼 외부 출입을 좀 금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그 얘기 듣고는 거기서 답답하게 나는 뭐해? <laughs> 간호병동으로 들어가. 간호병동으로 일단 신청을 해놨어요.